어, 뭐야 이거?
이거 회오리 점프 아니야 이거 혹시?
이거 회오리 점프야?
응?
회오리 점프! 어!
아, 그렇게 가야 된다고? 내가 해온 회오리 점프 중에 제일 어려워!
야!
가가메 나가!
백현!
아름요!
아름아!
아?
내가 이 타워는 엄청나게 이상한 걸 발견했어!
어, 뭔데?
이건 바로 거꾸로 타워야!
아, 뭐야, 뭐 생기면 뭐 똑같이 생겼는데 다른 타워랑?
이거 봐! 이게 원래 밟아줘야 되는데 안 밟아지잖아!
아, 뭐야, 그럼 어떻게 올라가?
여기를 밟는 거지?
아?
그리고 여기를 밟으면 또 떨어져!
어? 그럼 블럭을 밟으면 안 되는 거야?
그래! 반대로 밟아야 돼, 반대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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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려!
아, 아, 오빠. 머리가 아파.
헷갈려! 가자!
어, 여, 여기로 가자, 오빠!
어, 어, 야! 그렇게 하면 떨어진다니까!
어! 아, 맞다.
그러면은, 어, 거길 밟고 싶으면 어딜 밟아야 되냐?
어. 어.
여길 밟아야지!
아, 우와, 오빠 진짜 똑똑하다.
그렇지? 이렇게, 어?
어. 난 여기로 갈게.
오케이.
어.
이렇게.
어.
어, 나 헷갈려, 아름아! 어, 어, 야!
어, 뭐야? 어.
야! 야! 어?
어, 오빠.
어.
오빠 왜 떨어졌어?
어, 뭐야, 나 분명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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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 색깔 밟았는데?
어, 오빠 이건 뭘 밟아야 돼?
아이, 그거 꼬똥이, 그거잖아. 아이, 그, 왼쪽이지, 인생은 왼쪽.
아, 인생은 왼쪽. 그러니까 그러면은 여길 밟으면 되는 거네. 여기, 여기. 여길 밟으면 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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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 왼쪽! 아름아!
뭐야!
어, 그럼, 뭐야, 아니네.
아니잖아.
그럼 가운데인가? 와!
아, 가운데였어? 아, 잠깐만.
가운데였대.
오빠, 이거 우리 오늘 깰 수 있을까?
아, 아, 글쎄.
아, 자, 아, 자.
아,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laughs> 자, 가자, 가자, 가자.
큰일 났네. 자, 이렇게 밟아. 아름아, 이거 절대 블럭 밟으면 안 된다.
어, 어, 알겠어. 어, 알겠어.
잠깐만, 이거 뭐야?
어, 헷갈려. 아이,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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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이거 뭐지? 여기 맞아? 어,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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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여기. 어, 어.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방방방!
오케이, 방방방!
아, 뭐야!
어?
뭐야, 진성아, 방방방을 속여?
아, 방방방은 블록이 아니라 그 투명인데 이렇게 그냥 가게 해야지.
맞아. 어, 뭐야, 아름아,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잖아?
어, 뭐야, 완전 해저잖아.
완전 해자네.
야.
자, 이쪽으로. 잠깐만, 그럼 방방방 못 하는 거야?
어, 못하나 봐.
어, 그러네. 못 하네.
아, 아쉽다. 어, 어, 대박!
어, 아름아, 이거 뭐야? 방방방이야. 자, 요렇게.
아, 잠깐만.
뇌 초집중.
어, 이제, 이제 반대로 생각하는 거, 반대로.
이거 뭐야, 이건?
어? 가보고 싶다.
이거 근데 다 블럭이야. 여긴, 여긴 안 돼.
이거 맞아, 여기 안 돼, 여기.
이쪽이야.
이거는 함정이야, 함정.
그래, 이거 함정이야. 자, 이거. 어. 오야!
아.
떨어지면 어떻게 하려 그래?
아니야, 나는 떨어지는데 면역력이 있기 때문에 이제 떨어지지 않아.
이거 어떻게, 뭐야, 뭐야, 이거 방방방 아닌데?
뭐야, 이거? 어? 이거 방법이 아니야.
어, 아름아, 아름아, 이거 계단이야, 계단. 계단이 아니라 사다리.
이게, 이게 사다리?
어, 사다리.
어, 잠깐만. 어.
이쪽으로? 여기 절대 닿으면 안 된다. 여기 죽거나 떨어져.
어, 알겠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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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오빠 무서워. <laughs> 우리 오늘의 목표를 떨어지기로 하자.
일단 무서워.
그러면 절대 안 떨어질 것 같아.
어, 그럼 오케이. 여기는 그냥 일자로 가면 되나?
오케이, 오케이. 오!
우와, 그거 편한 건 있네. 아, 뭐해?
뭐야, 나 왜 떨어졌어?
아, 진짜 뭐해. 그냥, 어, 그냥 뚫려 있는, 있는 대로 그냥 걸어오면 되는데.
어, 이상하다. 나 왜 떨어졌지?
으, 진짜.
아유, 정말 헷갈리네 이거. 아유.
빨리 와!
알겠어. 아,
자, 매 눈을 잘 뜨고 올라오거라.
오빠 또 떨어질 뻔했어 나.
뭐?
어, 잠깐만 기다려봐. 자, 아름이 여기까지 왔다. 나 왜 여기서 왜 떨어졌지? 여기 이렇게.
못, 그냥 못해서 떨어진 거야.
아, 아니 그런 거야?
어, 이렇게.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어, 무서워.
어! 뭐지?
어?
어, 저 차, 살짝 틈이 있긴 한데, 저기, 저길 밟는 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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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콜딱지네, 이거.
아, 이거 콜딱지네, 콜딱지. 아, 근데 이렇게 하니까 뭔가 밟기가 더 쉬운 것 같기도 하고.
그래? 난 더 어려운데?
어. 아, 그래?
오.
그죠. 어.
자, 이렇게, 이렇게 쪼로로로로로 간 다음에, 어, 그럼 이 가운데도 밟아지는 건가?
어. 어. 아, 당연하지. 여기 밟아지지. 야! 방방방!
오, 봐봐봐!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어디로 가야 돼?
뭐야, 이거 코딱지, 코딱지.
코딱지?
꼴딱지!
콜딱지.
꼴딱지!
오, 콜딱지, 콜딱지, 콜딱지.
이렇게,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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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야!
<laughs> 어, 아, 이거 미로네, 미로야.
오, 야! 야! 미로라고? 잠깐만, 오, 여기로 못 가, 아름아, 여기로 못 가.
어. 잠깐, 잠깐, 잠깐. 뒤로 빠라라라라라라라.
뒤로 가서, 어. 오, 이쪽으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에, 어.
나는 거꾸로 하면은 이 노래가 생각나.
뭐.
라끄까 라끄까 라 라끄까 라끄까 라.
아, 진짜 뭐해!
오빠, 나 빨리 데리러 와.
아, 진짜 로꼬 가다가 바로 떨어져 버리네.
오빠, 나 기다려.
정신을 잘 통일해야 된다고.
어?
아유, 진짜 정신도 통일 못하는 것.
정신 통일!
자, 아름이 저기서 또 떨어진다. 또 떨어져.
아, 나 절대 안 떨어지지.
자, 과연.
자, 이렇게 하고 뒤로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어어, 그렇지, 그렇지.
자자자자자. 자, 아름이가 간다. 자, 아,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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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어.
그렇게, 오케이. 이쪽으로, 어. 야, 우리 이제 절반 올라왔다, 절반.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절반밖에 아직 안 올라왔다고?
그래. 어, 어.
어, 이거 뭐야?
어, 이게 진짜 정신 놓고 가면은 바로 그냥 떨어져요.
맞아, 맞아. 이거 정신 똑바로 차려.
이거 뭐야?
아, 오빠 뭐해? 오빠, 이 쉬운 걸?
아, 뭐야? 나 왜 이거 그냥 막 아래로 그냥 그거 됐어.
오빠 태초로 갔어?
나 태초야!
아, 뭐야? 나 먼저 갈 거야. 이거 이거 블럭 없는 데만 이렇게 척척 밟으면 되는데 저걸 못 해가지고 정말. 아름 먼저 간다.
어이,
빠이빠이.
아, 기다려줘. 자, 간다.
아!
근데 여기서 왜 떨어졌지?
또 떨어지기만 해봐라. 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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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떨어지려고 저거.
어, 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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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렸어, 헷갈렸어.
어,
자, 간다.
어, 거기서부터 쉬워 쉬워 쉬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원래 난 다 쉬워.
아, 어, 쉬운 거 맞지?
오, 차.
오케이.
우후.
오? 오.
좋았어. 와, 이거 뭔가 시원하네, 점프맵이.
바로 사요나라 될 것 같아.
그래, 이거 막, 어, 유리창 걷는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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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휴, 진짜 무섭네.
아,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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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어?
아, 아, 오빠 시원하게 한번 떨어져 줘.
뭘 떨어져, 방구한.
야, 나 왜 떨어졌어? 오빠가 나 밀었지?
뭘 밀어! 여기 밀어지지도 않는데!
아, 그럴 리 없어.
아름이 사요나라 복수노 베이비.
아,
좋아, 아름아 왔는가?
오빠, 나 고소공포증 생길 것 같아.
나도 고소공포증 생길 것 같아. 여기 너무 높아.
아, 그러니까 원래 타워가 이렇게 높았나?
어, 나 여기 너무 무섭다, 아름아.
여기 거의 시그니엘이야.
어, 아파트먼트 잘해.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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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뭐지? 뭐해 너? 우리 옆에도 올라가 봐야지. 저거 저 낀 거 저거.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저, 어, 뭐야 이거?
여기 회오리 점프 아니야, 이거 혹시?
이거 회오리 점프야?
응?
회오리 점프! 어, 회오리 점프!
아, 그렇게 가야 된다고? 아!
자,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와, 내가 해본 회오리 점프 중에 제일 어려워!
야! 그러게 제일 무섭다 이거.
오, 오.
빨리 올라와라 는겐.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빠진다지.
어, 뭐야 이거? 이쪽으로 가면 떨어질 것 같아. 아름아, 그쪽으로 가면 떨어진다 이거.
예, 떨어진다고? 아니, 안 떨어져.
어.
괜찮아. 이렇게 하면 돼.
어? 어, 뭐야? 거기 밟아주네?
나! 좋았어.
뭐야 이거? 그럼 그, 그 거꾸로가 아니잖아요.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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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laughs> 아, 어?
오,
어? 이 세 개 중에 진짜가?
오, 그렇다고?
그런 거 같은데?
에?
아, 오빠!
에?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에?
거기 아니야?
여기도 아니야. 그러면? 에?
여기?
에? 여기도 아닌데?
어?
그러면? 에? 에? 여기도 아닌데?
잠깐만, 잠깐만.
어?
이게 다 투명 발바닥이어가지고 그냥 갈 수 있는 거 아닐까?
그런가? 간다.
응.
아!
와, 오빠!
오!
진짜 천재야!
잠깐만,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아! 자자!
우와, 뭐야?
바로 이거다.
아름이도 간다.
어, 알아, 빨리 와. 와, 좋았어.
야! 엄마!
오, 정말 힘들었다.
어, 진짜 씨. 식은땀이 나는군.
그래. 자, 이렇게 바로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이렇게 점프.
어. 어.
오.
절대 속지 마.
아파트먼트, 아파트먼트.
아, 아파트먼트.
아름이 떨어지겠구만.
어, 이거 미,
이제 떨어지면 구원받지 못한다.
여기 미츠타워야, 미츠타워.
뭐? 미츠 타워?
어, 과자, 과자.
그래.
똑같이 생겼네.
어, 에, 거의 다 왔어, 아름아!
자. 어, 어? 거의 다 왔다고?
어, 거의 다 왔다.
아, 오케이, 좋았어! 빨리 끝나버려야 돼.
끝나버려!
<laughs>
끝나버려.
좀 있으면 죽을 것 같거든.
어, 거의 다 올라왔어, 거의 다 올라왔어.
맞아. 어.
이야, 간다!
오, 오빠 이제 완전 고수됐는데?
이렇게, 이렇게?
엄청 잘 간다.
그래, 나 이제 일반 타워 못 깨, 이제.
어, 진짜?
어.
하긴 이거 하다가 일반 타워 하면은 헷갈려서 더 못 가. 어, 뭐야, 여기 왜 밟아지지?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어!
아. <laughs>
이렇게, 여기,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기.
오케이. 계단을 올라가기? 오케이, 오케이. 아, 아이 떨려.
아, 조심해. 거의 다 왔어, 아름아!
거의 다 왔다고? 저, 저, 저.
가자!
야! 아!
이야!
거의 여기는 밟아도 되는 거야?
여기 밟아도 되는 건가 봐!
우와!
예!
깼다!
좋았어, 아름아. 여기 바로 이쪽에 해가지고 저쪽까지 올라가 보자.
오케이, 좋았어. 여기 월 홉 아니야, 이거?
간다!
우후!
좋았어, 여기서부터.
아, 오. 응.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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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이야. 나는 이거 스프링 안 쓰고 오빠보다 더 빨리 올라가겠어.
응, 내가 더 빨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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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야.
내가 더 빨리 올라갈 거야.
어, 너 빠른데?
오, 당연하지.
오, 역시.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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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안 쓰고 너 나보다 빨리 올라온다며.
랄랄랄랄랄랄랄랄. 아, 뭐야? 그러는 게 어딨어. 여기 그냥 올라가야지. 아, 뭐야? 저거 사기꾼이네.
이야.
<laughs> 우와, 이거 엄청 높아.
뭐야 이거?
어, 뭐야, 여기?
어?
어?
뭐야 이게?
큰일 났다.
이야, 뭐야 이거?
어, 이거 반대쪽으로 올라왔어야 됐나 봐.
반대쪽으로?
어!
이럴 수가 이야.
그럼 난 그렇게 올라가면 되지.
아우. 자, 에휴,
좋았어, 나 올라간다.
음.
오, 이거 엄청 높아요. 이야, 어, 아, 오, 오, 오.
오! 떨어졌으면 좋겠다.
이야, 어, 너 다 떨어졌어?
아니. 자.
<laughs> 이게 어디서 못하는 게 이거 스프링을 이거 무시해가지고, 어?
아니야, 아름이 잘해.
야, 올라간다. 저기서 사요나라 하는 건가 봐.
오. 오! 오빠 사요나라 보여줘.
좋았어, 사요나라 간다.
응?
와, 이거 엄청 높은데? 야, 엄청 높아.
엄청 높다고?
어.
나도 나도 같이 사요나라 해.
와, 엄청 높아 이거. 한참 올라왔는데 안 가까워지네.
응. 아름이도 간다.
응, 와라.
그쵸.
우와, 엄청 작아졌어 타워가.
어, 그 정도라고?
와, 맞네. 여기 사요나라가 써있네.
아, 진짜?
어, 아름아, 너 언제 와?
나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온 게 아닌데 너 지금 엄청 엄청 길다니까.
어, 뭐야, 엄청 기네, 진짜? 오빠 금방 갈게. 점프, 점프! 해, 점프, 점프. 오!
아름아, 빨리 와.
우와, 나, 나 약간 천국 가는 것 같아. 아름이 엔젤 사요나라!
자, 가자, 아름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야, 사요나라 복구노 베이비.
우와!
아!
우와, 재밌다.
야. 자, 오늘 이렇게 거꾸로 가는 타워를 한번 해봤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